한 번에 다 같이 신앙적인 나눔을 하기에는 물리적으로 시간적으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나누는 것으로 진행을 해서 하반기에는 청년부 인원이라면 미니룸에 전체적으로 다 참여하는 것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룸 모임 같은 경우에는 이전처럼 1, 3주차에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에 대해서 올해 청년부 주제인 예수 닮기 그리고 예수 닮기를 위주로 주제를 맞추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룸 구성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는 성별을 나눠서 진행을 했었는데 하반기에는 성별의 제한을 두지 않을 예정이고요. 또 이제 구성하는 데 있어서 각 룸별로 룸장 그리고 부룸장 그리고 룸원 이렇게 구성이 될 건데 각 구성원의 역할을 간략히 정하자면은 룸장 같은 경우에는 각 미니룸을 이끌어 나가면서 모두가 함께 신앙적인 깊이를 더할 수 있도록 방향성을 설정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룸장이 룸원들에게 먼저 관심을 표하고 분위기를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부룸장의 경우에는 룸장 개인이 혼자서 진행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하여 신앙적으로 그리고 정서적으로 지지를 해주시고 가장 먼저 도움을 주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룸원의 경우에는 룸원 분들 또한 같은 청년부의 미니룸 일원이기 때문에 신앙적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다들 정말 중요한 일원들입니다. 또한 룸장이 분위기를 만든다 하더라도 룸원분들이 잘 따르지 않으시면은 어려움이 존재하기 때문에 룸원분들도 룸장분들의 진행에 적극적으로 잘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15개 미니룸 1분 소개를 할 건데 그 전에 6월까지 어떻게 진행될지를 6월달 한 달 어떻게 미니룸 배정하고 할지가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이것을 잘 들으셔야만 미니룸이 원활하게 되겠습니다. 예, 열어주세요. 첫 번째는요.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좀 이따 15개 미니룸을 들으신 다음에 1순위, 2순위를 적어내실 거예요. 회장님 혹시 이렇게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그거 나눠주실 수 있으세요? 네, 지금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몇 분의 임원단이 나눠주세요. 그러면 저기에 보면요, 여러분이 마치 투표용지 하듯이 네모칸이 있어요. 그 중에 나는 이 룸이 1순위고 이 룸이 2순위다. 1, 2순위밖에는 못 쓰는 거예요. 거기다 막 3, 4, 5, 6 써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1, 2순위만 쓰게 되어 있어요. 네. 자, 보세요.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이 거기다가 1, 2순위를 쓰기 위해서 그래서 15개 미니룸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자, 받으셨죠? 그걸 보고 계시면 안 되고 이제 저를 보십시오. 네, 네네. 저를 보세요. 저 화면을 보시는 게 중요해요. 자, 2번 여러분이 같이 읽습니다. 어떻게 배정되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시작! 차목사님께서 3일간 기도 후 부장님과 결정합니다.
목사님께서 3일간 기도 후 부장님과 결정하여
1차 결정입니다. 3번 시작! 목요일 임원단 및 모든 룸짱 and 부룸장과 의논합니다.
룸장 and 부룸장 의논.
4번 금요일에 확정된 결과를 해당 룸장이 개별 공지해드립니다.
금요일 확정된 결과 해당 룸장의 개별 공지.
자, 5번 중요합니다. 첫 모임인데 언제요? 주일 11일 2부 순서로 룸별 첫 모임합니다. 그 다음에 전주일, 수련회 전주일에는 2부 순서로 룸별 대항 성경 퀴즈를 하는데 우리 서동근 님이 열심히 잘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팍팍 부담을 드리던 안 드리던 저분은 잘하십니다. 7번 수련회 기간 동안에는 룸별 소그룹으로 모이게 돼요. 그렇게 6월 한 달이 오늘부터 시작돼서 진행되는 거예요. 오늘 참석 못한 멤버들도 개인 카톡을 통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1, 2순위 제출해 주시는 분들 룸 배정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잠깐만 저 한 번만 보세요. 오늘 참석 못한 사람들한테 꼭 한 번씩 얘기해 주셔야 돼요. 룸에 꼭 들어가시길 원해요. 그리고 룸장, 부룸장님들 오늘 참석 못했는데 우리 룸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에게 꼭 연락해 주셔서 들어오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협박은 금물이지만 그 외에 괜찮습니다. 자, 이제 15개의 룸에 대해서 맨 처음에 배다솜님과 이소라님이 나오셔서 인사함으로 시작하는데요. 무슨 말 해야 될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두 분 먼저 나오시고요. 그 룸장님들은 순서에 따라서 바로바로 이 두 분이 얘기하실 때 그 다음 룸은 여기 나와서 준비해 주세요. 1분 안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나오셔요. 네.
방문한 친구들이나 아니면 교회에 뜨문뜨문 나오는 친구들을 담당하는 미니룸 배다솜입니다.
네, 저는 그 교회 중역자분들 중에 자녀들이 교회를 안 나오거나 아니면 예전에 저같이 3부 예배, 대예배만 드리고 청년부를 참석 안 하거나 아니면 봉사는 하시는데 예배를 드리지 않는 분들 위주로 저희 살아내는 공동체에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소라입니다.
아, 네. 저는 김찬영이고요. 저희 룸은 제가 잘하고 중요시 생각하는 거를 그대로 이끌어 갈 겁니다. 그래서 저 다섯 가지에 보고 제가 잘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바라는 거는 일도 잘하고 아, 네. 말을 잘 못하겠네요. 일 잘하고 찡찡대지 않고 그런 사람들 좋아하니까 네, 상처받으실 분들은 지원 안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말을 잘 못해서 대본을 읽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롭게 룸을 맡게 된 김수빈 박은선입니다. 저희 미니룸은 하나님 안에서 함께 만들어가는 룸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룸은 모일 때마다 멤버 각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장점, 은사, 매력, 특징 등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것을 통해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고, 네, 주제 말씀 보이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하신 말에 저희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누구가 오시든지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처럼 편견 없이 모든 일을 잘 섬기고 열심히 섬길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인이랑 유림이랑 같이 하게 됐는데 저희는 그냥 소소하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상반기, 하반기, 점검 이렇게 나눌 건데 상반기는 그냥 10분 전 예배 도착하는 거예요. 그리고 핸드폰 다 무응답으로 하시고 그리고 또 다른 지금 보시면 물질 같은 경우는 담대하게 순종하기인데 그냥 정성스러운 과부의 드랩돈을 준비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상반기 동안에는 물질을 드릴 때 왜 드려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결단을 하고 이제 하반기 때는 뭐 결단을 한 주제로 헌금을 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11조를 한다든지 감사헌금 한다든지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그리고 근데 이건 자율적이라서 저도 막 그렇게 뭐 나눈다거나 이러진 않을 거고요. 세 번째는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인데 그냥 재밌는 것을 함께 나누면서 함께 즐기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것들 1번과 2번을 잘 하고 있는지 같이 격려하고 사랑을 나누는 거죠. 우리의 지성과 정서, 의지를 믿음의 훈련으로 동참하고 격려할 거예요. 그래서 저랑 함께 훈련하실 분들 모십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하나님 안에서 마음을 모아 함께 찬양하길 원합니다의 주제로 미니룸을 진행하고자 하는 룸장 신채원입니다. 저희 미니룸은 서로의 삶을 공유함으로써 하나님 함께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매주에 한 번 이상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기 위해 노력한 점과 앞으로는 이렇게 해야겠다의 느낌으로 스스로를 돌아보고자 합니다. 매일 서로에게 찬양 추천이나 하루 중 힘들고 기뻤던 모든 시간들을 공유하는 것은 자유이며 이를 통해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저희 미니룸의 모든 활동은 자유 선택으로 진행할 것이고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하기 위해 알람을 꺼놓는 것을 규칙으로 할 예정입니다. 미니룸의 주제처럼 마지막 활동은 함께 마음 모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로 준비하고 하나님께만 집중하여 기쁨으로 찬양드리는 시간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와 같은 저희 미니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환영합니다. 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담넘나입니다. <laughs> 담넘나룸의 룸장을 맡은 97년생 윤혜나.
담넘나의 부름장을 맡은 95년생 조인정입니다.
네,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담넘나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를 줄임말인데요. 저희는 크게 담장 프로젝트, 너머 프로젝트를 통해서 나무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짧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담장을 더 튼튼하게 세우기 위해서 성경 릴레이를 할 예정이고요. 너머는 더 삶으로 넘어서 저희가 평일 교제를 하려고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은 조금 무리니까 2주에 한 번은 할 예정이고, 부름장님의 아이디어로는 저희끼리 친해진 이후에 주변 친구들도 좀 초대해서 같이 놀아보면 어떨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 야곱의 축복처럼 서로를 축복하고 기쁨과 사랑을 흘려보내는 팀원들, 룸원들을 원하고요. 저는 기쁨과 사랑이 없어요. 괜찮아요. 하다 보면 되지요. 꼭 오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룸의 룸장을 맡은 이규배 그리고 부룸장의 김준영으로 있고요. 저희 룸은 목표가 중요한 걸 간단하고 확실하게 하자를 목표로 해서 저희가 매 주일마다 소중한 시간을 내서 교회 청년부에 나오는 만큼 그 자기만의 이유를 확실하게 만들고 또한 내가 기준이 아닌 하나님 기준의 삶을 살기가 목표입니다. 이를 위한 미션은 오늘 들은 곡이나 좋아하는 곡을 서로 나누고 공유를 하는데 장르는 처음에 상관없이 다 나누면서 점점 찬양의 비중을 높여가면서 서로를 알아가고 좀 더 신앙적인 교류를 하는 것이 저희 미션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찾는 사람은 누구나 상관없지만 특히 일상과 교회 사이의 간극을 메우고 싶은 사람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laughs> 네, 서영, 은영 룸이고요. 잠시 말씀드리면 서영 룸장님은 개인 일정 때문에 못 왔습니다. 네, 설명을 드리면 저희 룸의 컨셉은 생활 밀착형입니다. 일상 공동체로서 6개월간 잔잔하게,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끈끈하게 교제를 이어나가며 주님 안에서 더욱 깊어지는 미니룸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희는 각자의 일상 속에서 각자의 방법대로 만나는 하나님을 함께 얘기하면서 뭐 다양한 카톡으로 나누거나 전화 등 더 편한 방법으로 또 저희는 공유할 것이고, 대신에 필수는 아닙니다. 편하게 저희는 공유를 할 거고 또 그렇게 신앙을 함께 키워나갈 거고요. 그리고 저희 특별하게 룸원들이 일하는 학교나 또 일터 이렇게 찾아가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저희가 한번 들여다보고 그렇게 공동체를 그 한 주 동안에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중요성은 몇 번 강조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꾸준한 말씀을 통해서 제 인생이 바뀌었고 어느 때보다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저희 미니룸에 대한 비전은 꾸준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은 더 알아보고 싶은데 통독반은 너무 힘들어 보여 부담되고 혼자 시작하기에는 추진력이 부족한 분들을 초대합니다. 저희와 함께 매일 꾸준히 말씀을 조금씩 읽으며 재밌게 공유함으로 나도 모르게 하나님과 가까워져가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모습들에 대하여도 서로 또 알아갈 수 있게 한 달에 한 번 따로 오프라인 모임을 통해 각자의 스토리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것을 통해 제 <clears throat> 한 가지 바람은 모든 우리 룸원들이 매일 말씀 읽는 것이 습관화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 누구보다도 제가 열심히 다해 기도하고 룸원분들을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룸장 송민영이고 부룸장은 박지은 자매입니다. 우리 미니룸의 목표는 예배 출석을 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룸, 더 나아가 예배를 사모하는 룸이 되는 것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우리가 청년부 예배뿐만 아니라 대예배도 드릴 수 있도록 서로 챙겨줄 수 있는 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구체적인 방법은 우리가 첫 모임 때 모여서 각자 목표를 세우고 매달 마지막 주에 서로 목표치를 얼마나 달성했는지 점검하고 잘해낸 사람들에게 격려와 축하의 마음을 담은 선물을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서로 주고받으면 어떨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목표를 예로 들자면 청년부 예배를 나오기 힘든 사람이라면 한 달 동안 N번 이상 청년부 예배에 나올게요가 될 수 있고, 대예배를 나오기 힘든 사람이라면 한 달 동안 N번 이상 대예배를 드리겠습니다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다양한 목표도 환영하고요. 그리고 목표는 모일 때 한 달 뒤에 점검할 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예배 참석하는 것이 어렵지만 극복하고 싶으신 분, 또 예배를 사모하여 앞서 말한 목표에 동참하고 싶으신 분 저희 룸으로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당신께 기도는 무엇인가요? 누군가에게는 <laughs> 가장 솔직해지는 시간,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살리는 시간. 각자 기도에 대한 생각과 그 방법이 다릅니다. 원철 지역룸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고 합당한 기도를 드리는 것을 목표로 활동합니다. 미니룸 가운데 사역자를 초청하여 정말 기도들이 건강하고 바른 기도인지 점검하고 배우는 시간도 갖겠습니다. 기도를 해보고 싶은 사람, 기도를 하고 싶은 사람, 기도가 누구보다 필요한 사람 누구나 다 오시면 됩니다. 함께 해보고 싶은 분들은 원철 지역룸으로 열렬히 환영합니다. <laughs>
저희 룸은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예배 시간과 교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서 하나님이 거하시고 통치하시는 것을 알고 느끼는 삶을 살기 원하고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길 원합니다.
네, 저희는 카카오톡으로 서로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주시는 마음을 나누고 또 자유롭게 말씀 한 장 이상 읽고 이 모든 것을 짧게 한두 줄로 간단 명료하게 나눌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초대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 예수님과 동행하고 싶은 사람, 표현을 잘하는 사람, 즐길 줄 아는 사람을 초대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시고 싶은데 위에 적합하지 않다고 해서 고민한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오세요. 그렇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휴게소 컨셉의 작은 천국이고요. 이제 하나님께 가는 과정 가운데 이제 좀 지치거나 힘이 들 때 잠시 이제 쉬어가는 룸입니다. 네, 누구든지 환영하고 특히 기타 사정으로 직장이나 기타 사정으로 예배를 드리지 못하시는 분 위주로 이제 초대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정창인이고요. 울음장은 김효은 자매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도 하반기 미니룸 룸장을 맡은 김예진, 김채영입니다. 저희 룸의 이름은 삼쾌환입니다. 유쾌, 상쾌, 통쾌 세 가지의 쾌를 합하여 삼쾌환이라고 지었지만 상쾌환이라는 숙취 해소제를 본따 만든 것이기에 이대로 이름을 정해도 좋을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고민에 정면 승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 목표와 연결됩니다. 저희 룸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세상에 젖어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많은 숙취 상태. 우리가 해당 프로젝트 숙취 해소제를 통해 술기운, 세상의 기운을 벗어내고자 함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세부 프로젝트는 바로 나만의 말씀 캘리입니다. 한 주간 살아가면서 문득 떠올랐거나 가장 힘이 된 말씀 한 구절만 자신의 손글씨로 작성하는 것입니다.
단 방식에 제한이 없으며 예쁘게 쓰거나 꾸밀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형태이든 나의 진심만이 오롯이 담겨있다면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켈리임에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혹시 오픈 채팅방에서 질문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질문하시고요. 없으면 바로 그냥 작성해서 회장님이 여기 앞으로 나와주시면 선착순으로 받아야 제가 간절함의 정도를 봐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막 다치지 않을 정도로 빨리 선착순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1순위, 2순위 적으셔서 그러셔서 우리 회장님한테 제출해 주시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도하고 왔나 봐요, 저분. 오! 네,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룸장, 부룸장이 아니신 모든 분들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쩜 이렇게 열심히 기도해서 부장님한테 한번 여쭤보고, 그리고 임원단하고 또 룸장, 부룸장님하고 진짜 잘 결정하도록 노력할게요. 혹시 원하는 데가 안 되면 교회 나갈 거인 사람, 원하는 미니룸 안 해주면 나 교회 나갈 거임. 신수비는 미니룸 들어올 자격이 없어서 제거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좀 아까 살짝 손든 사람 있어. 그 사람은 내가 무조건 1순위로 해줄 거예요. 네. 사라 손든 거죠. 알았어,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명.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손든 사람 3명 다 봤거든요. 저기 뒤에 서 있는 남자분과 양쪽에 거무튀튀한 옷 입은 여자 2분. 알겠습니다. 예, 세 분은 제가 무조건 1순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기도하고 마칠게요. 내일 모레까지 여러분 진짜 6월 6일까지 건강하시고 신랑 되신 예수님하고 행복하고 기쁜 며칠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진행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믿습니다. 한 분 한 분 우리 룸장님, 부룸장님, 우리 룸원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우리 하나님 마음껏 사랑해 주시고 복 내려 주셔서 매일의 삶이 아무리 고달프고 지치고 힘들지라도 또 예수님 생각하고 하나님 생각하고 성령님의 인도함 받아 하루하루 잘 살아가는 우리 살아내는 공동체 되게 해주세요. 너무나 너무나 귀하고 보배롭고 존귀한 이들인 것을 제가 압니다. 우리 하나님 한 분 한 분 이 예배당을 나갈 때에도 손잡고 나가주시는 것을 이들이 꼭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중에도 서로 연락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오늘 우리와 함께하지 못한 지체들에게도 룸 안에서 함께 만날 수 있도록 우리 룸장 부룸장님들 기도하시면서 오늘 못 온 분들에게 자기 룸도 소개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들어가세요.